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어, 최고의 아, 요리만을 선택하는 안줌마의 같이 묵자 아, 함께 와주신 여러분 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그 닭도리탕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아, 이제 뭐 가족들끼리 함께 식사할 시간들이 거의 없죠. 뭐 밖에 나가면 뭐 외식, 외식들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네, 어머님이 또 아버님이 아, 직접 자녀들을 위해서 어, 만들어주는 이 정말 아, 몸에 좋은 건강 음식들 아, 같이 먹으면서 가족들끼리 집안에서 편안하게 이야기 나누고 대화 나눌 수 있는 그 시간, 그런 시간은 정말 돈을 주고도 어, 바꾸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가족들이 함께 에, 먹을 수 있는 닭도리탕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자, 먼저 재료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다 워낙 어, 유명한 어, 음식이기 때문에 닭도리탕은 모르는 사람 없죠.
재료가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볶음용 닭, 예, 필요하고요. 네, 고추장. 저는 개인적으로 청양고추를 좋아합니다. 매콤한 닭도리탕을 좋아해서 어, 청양고추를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어, 팽이버섯입니다. 네. 닭도리탕에 팽이버섯 많이 들어가나요? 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팽이버섯을 모든 음식에 많이 넣고 있는데 특히 고기 먹을 때 꼭 넣습니다. 예. 아, 이 팽이버섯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네. 뿐만 아니라 어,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포만감을 더해줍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아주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야 되는데, 네. 그래서 이제 어, 저처럼 살을 좀 빼야겠다라는 분들은 어, 팽이버섯 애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양파 하나, 네, 하나면 좋습니다. 두 개씩 넣으면 너무 달고요. 어, 감자 두 개 준비했고요. 어, 이쪽은 이제 소스를 만드는, 네, 고추장, 간장, 고춧가루, 어, 마늘, 어, 어, 마늘 냉동실에 보관하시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네, 아, 다진 마늘 냉동실에 넣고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료 준비 끝났고요. 이제, 어, 본격적으로 주방으로 옮겨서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좋은, 네, 팽이버섯, 네, 깨끗하게 잘 씻었습니다. 지금 식초물에 다 담궈 놨기 때문에요. 네, 헹구기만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야, 미끄러워서 꽉 잡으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액이 나와가지고 미끄럽네요. 손 다치실 우려 있으니까 저는 지금 빨리빨리 하지만, 네, 천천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닭을 또 씻어야 되네요. 네. 깨끗이 다 이게 씻겨져 나오기 때문에, 네, 대충 헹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닭을, 아, 아주 깨끗이 잘 씻었습니다. 어, 감자, 네. 음, 감자 사분의 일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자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네, 감자를 두 개 준비했습니다. 네. 어, 양파는 너무 많이 들어가면 달아서 네, 먹기가 힘드시죠? 네. 당근은 한 네, 절반 정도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칼지도 이렇게 싹싹.
힘이 넘치네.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저렇게 탑처럼 쌓아서.
저게 그 당근을 잘게 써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나중에 흐물흐물해져서 맛이 없어요.
맞아요. 씹는
네, 식감이 없어요. 아, 뜯어서 그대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대파도 한 삼 등분 네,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콤한 닭도리탕을 좋아하기 때문에 네, 청양고추를 한 세 개까지 넣습니다. 세 개까지. 네. 네. 자, 이제 들어가는 재료들을 아, 먹기 편하게 알맞은 크기로 잘랐습니다. 아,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양념장 아니겠습니까? 네, 황금 레시피. 네, 직접 끓는 불에서 어, 제가 원하는 만큼 어, 직접 넣으면서 어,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로 가시죠. 네. 자, 아, 적당한 물에다가 깨끗이 씻은 닭을 네, 집어넣습니다. 불을 켜볼까요? 네. 깨끗이 씻어도 어, 일 차적으로 한번 끓이면은 노폐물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어, 일 차적으로 한번 끓이고 어, 그 다음에 찬물로 헹궈서 다시 한번 물을 받아서 끓여야 됩니다. 네. 네, 아우, 정말 깨끗이 씻었는데도 한번 끓이니까 불순물이 많이 뜨죠. 네. 불을 끄시고 네, 찬물로 한번 헹궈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삶을 때는요, 음, 찬물로 좀 이렇게 식혀줘야 닭이 좀 이렇게 탱탱해집니다. 네. 두 번째 삶을 때는요, 네, 저는, 어, 이쯤에서, 예, 설탕을 넣는데요. 설탕을 쓰지 않고, 네, 하니 파우더를 씁니다. 네, 이게 벌꿀이 들어있어서, 네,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네. 자, 하니 파우더 한 스푼 정도, 네, 미리 넣고 같이 삶습니다. 네. 자, 이제, 어, 닭이 두 번째로 끓을 때는, 어, 당근, 감자, 네. 얘네들이 좀 오래 시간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먼저 들어가고, 어, 그 다음에 야채가 들어가고, 네. 소스는 거의 맨 마지막에 집어넣어서, 어, 졸이는 걸로 그렇게, 어, 닭도리탕을, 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닭이 아주 잘, 어, 끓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두 번째 끓이니까 기름도 막 둥둥 뜨고, 어, 그리고 허연 노폐물도 많이 빠져나오죠. 네. 허연 것들을, 네, 걷어주십시오. 네. 아우, 이 기름이 그냥 국자에 묻자마자 물이 좀 많다 싶으면, 아, 요, 요 부분에서, 네, 물을 좀 물을 덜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정도면, 음, 네, 된 것 같고요. 자, 이제 제일 먼저 넣어야 될, 어, 양념장은요, 네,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네. 고추장 아까 한 스푼 떠놓은 거거든요. 네, 그대로 해서, 네, 하나 다 넣겠습니다. 네, 고추장 한 스푼. 아, 뜨거워. 네. 네, 고춧가루. 네, 아, 고춧가루. 고춧가루 한 스푼. 네. 간장 한 스푼입니다. 이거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 황금 비율이라고 그러네요. 네, 마늘 간 거 한 스푼. 네, 그대로 넣습니다. 두 번째 끓일 때 설탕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고추장, 고춧가루, 어, 간장, 마늘 다 들어갔습니다. 자, 간을 한번 볼까요? 네.
벌써부터 엄청 맛있어 보여요.
음, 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
근데 저거 졸이면 괜찮지 않나요?
고추장과 간장, 마늘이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반 스푼. 어휴, 네.
물을 맞춰 넣어서 이게 또 식자, 식재료에서 나오는 수분이
고추장이 조금 더, 어차피 청양고추가 들어가기 때문에
맞아요.
있어가지고 네, 그것까지도 배려를 하시고.
채소에 수분이 많으니까.
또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그러지 않습니까? 색깔이 어느 정도 이렇게 나줘야 되는데. 자, 이제 아, 간은 딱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당근 감자부터 들어갑니다. 감자에서 물이 또 나오기 때문에 예, 조금 짭짤하게 하셔도, 음, 매콤하게 하셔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감자와 아, 당근은 아, 조금 익는 속도가 더디니까 좀 푹 익기 위해서 뚜껑을 덮겠습니다. 아우, 네, 야, 진짜 먹음직스럽죠? 네. 네. 청양고추를 넣기 때문에 네. 고추 가루는 더 이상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 네. 자, 중불로 삼 분만 네, 졸이겠습니다. 자, 드디어 어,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불을 끄고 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줌마의 닭도리탕 같이 먹자. 어우, 향이 너무 좋네요. 네. 하, 제가 좋아하는 청양고추의 향이 확 올라옵니다. 네. 네. 어우, 여러분 어떻습니까? 네. 안줌마표 네. 닭볶음이 아, 됐습니다. 네, 아우, 향이 그냥 와, 군침이 쫙 돕니다.
아, 와.
자, 드디어 완성!
엄청 예쁘게 담으셨어요.
아, 그래요? 그냥 대충 부었는데. <laughs>
고기와 감자, 네. 또 청양 국물, 아, 이 국물, 아우 정말. 네. 자, 먼저 아, 소스 맛을 보시고, 아, 네, 칼칼한, 네, 끝맛이.
좋, 좋네요. 네. 고기 먼저 드시고 다음에 감자, 당근은 감자는 맨 마지막에 으깨가지고 밥 한 숟갈 탁 넣어서 비벼서 드셔도 좋습니다.
아, 너무 배고파져요. 저도 나중에 만들어주세요. 엄청.
놀러와요. 고기 한번 맛을 볼까요? 네. 음, 맛있네요. 네. 음, 아, 이 소스의 칼칼한 맛과 음, 당근의 달달한 맛이 아주 네, 궁합이 잘 맞네요. 네. 아, 네. 이 맛있는 이 맛을 가족들과 함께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안줌마의 같이 먹자. 네. 여러분도 도전해 보십시오. 화이팅!